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희는 원하오나 예배당에 모여서 주일을 성수하지 못하였습니다. 애통하는 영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오시는 날, 종말의 날도 오늘같이 도둑처럼 임할 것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리나이다. 모든 교우들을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죽은 이와 유가족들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환자들을 돌보는 의료진과 공무원들과 여러 봉사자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이를 대처하는 이 나라 위정자들에게도 진실과 지혜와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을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우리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안위하시며 지켜주시옵소서. 깨어나 주를 두려워하며 회개하고 거룩한 삶으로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이들이 주를 삼가 두려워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분열과 아집과 당쟁과 악독과 원수 맺음에서 풀려나게 하시옵소서. 신종 바이러스를 방역하듯이 우리 마음의 죄악과 미움을 토해내고 방역하게 하시옵소서. 코로나 병마를 피하려고 하듯 사단의 유혹과 탐욕과 음란과 중독과 분쟁과 시기와 다툼과 온갖 더러운 것을 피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백일 년 전 이 민족에게 교회와 믿음의 지도자들을 세워 믿음으로 독립선언을 하게 하시고 옥중에서도 통성으로 기도하며 만세를 부르던 그 믿음 오늘 다시 불처럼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백여 년 전 나라를 빼앗긴 채 어둠 속에서 신음하고 있던 중에도 주의 교회가 해방을 선포하게 하시며 일어서게 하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민족교회로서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주여, 오늘도 주의 종들과 주의 교회와 성도들이 주의 날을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게 하시옵소서. 그리스도의 계절, 그리스도의 평화가 이 땅 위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과 일터 위에, 열방과 대한민국과 우리나라의 모든 교회 위에 권능과 사랑과 소망과 구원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있어도 주의를 자유로이 지키지 못하는 북녘 지하교회에도, 쫓겨나는 선교사들의 선교지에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 모든 땅 위에 주를 향한 열망에 사로잡혀 있는 모든 영혼들 위에 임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평화의 왕, 공의로운 심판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